깃털이다.
아빠
별 있네. 별. 안녕.
근데 코코애들의 코코 있어? 아, 아, 아빠 내 뒤에 코코가 나 코코 있어. 코코야, 미안하지만 나 코코야.
은우 손 흔들어줘. 코코아 같아.
아니요.
코코야. 하나도 안 예쁘죠? 죽지 마세요.
어, 깃털이 된 깃털.
새 깃털이네.
예쁘다 깃털 아빠.
안 이뻐.
너무 예쁘지 깃털. 근데 아빠 이거 더러워 근데.
여기?
어 이거 근데 더러워.
그렇게 전반적으로 바다가 좀 이렇게 깨끗하지 않다, 그지?
거기도
우리 은자매와 오늘 바닷가에 왔어요.
뭐죠? 나도 여기다 뭐 만들어볼게. <laughs> 가자.
나뭇가지 같은 걸로 해야지. 천천히 해.
아빠 이거 봐.
저게 죽을 만한 것도 없어 지금. 은우 뭐해? 갈매기다.
가자 아빠 주스러.
은우 갈매기.
가자 주스러.
은우야, 이거 무슨 냄새야? 은우야, 은우야, 어? 큰딸은 뭐해?
짜잔, 예쁘자.
조개 주웠어요.
예쁘자.
지지예요.
아, 예쁘자, 그래도. 예쁘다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가자.
왜 자꾸 나를 찍는 느낌? 따라줘.
오늘은 가산동에서 맛집 갈락탕 먹으러 왔습니다. 오, 낙지 한 마리 엄청 크죠? 여기다가 갈비까지. 갈비와 낙지가 있어서 갈락탕 맛있게 먹을게요. 그래, 우리 낙지 먹자, 그냥.
우리가 오징어죠. 우리 오도들 앞에서.
진짜 작네. 이거 꼬마들이 정말 좋아하는 메뉴죠?
엄마 이거 색깔 이거 줘봐.
이게, 이게 바로 낙지면발.
아니.
물고기 줄게요. 강화구 보건소.
아빠, 아빠, 저기는 안 되지.
언니 일로 와.
모기 기피제를 뿌렸어요. 가자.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동막해수욕장 및 다 폐쇄야. 다 출입 통제. 팔월 십육일부터 해제시까지. 와, 완전히 금지네.
아, 아빠 여기도 금지야.
금지네. 일로와.
그 아저씨가 금지야.
코로나 때문에 해변도 못 들어가고 계곡도 못 갔어요. 은우랑 산책하고 있어요.
응. 뭐해
장 주변 쓰러져가는 오락실 뽑기방에서
안 될 것 같아. 은지 한번 해볼래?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해봐야지.
빨리 있어.
그러게, 언니 이거 본다. 이거 뽑는 거 봐봐. 언니의 실력을 보시라.
여기 있어. 빨리
어? 될 것 같아. 오, 됐다 됐다.
정말 한번 다시 해볼까?
그래? 아니, 저게 힘이 약한 거야. 나 잘하는 거야.
맞아, 저거 힘. 한적한 해수욕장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동막해수욕장에 왔는데 갈매기들밖에 없어요. 어때요, 은채야?
음.
코로나 나빠.
아, 아, 아빠 여기 타양지 없어.
사람들 폐쇄당해서 아무도 못 가요. 들어가면은 구속당해요. 미역이 아닌 물 안에 녹조 현상이 너무 심해서 분호저수지 왔는데 분호저수지 물이 썩었어요.
근데 무궁화는 잘 있어요.
어.
아빠 여기 행복해.
수박을, 수박을 못 보자.
여기 봐.
그렇네. 예쁘다.
또 여기 정원사야?
바람개비 있다.
여기 또 정원사야?
음, 누가 이렇게 식물 키우신 거네.
근데 왜 무궁화 하필 또 타이어야? 안 돼.
이 코로나 때문에 해수욕장도 닫고 함허동천 계곡도 닫고 저수지에는 녹조 현상까지.
아빠 마스크 젖었어. 아, 저기 운동기구 있다. 아빠 마스크 젖었어.
네.
나는 내가 아, 어, 아빠가 제일 나이 많, 아, 엄마가 제일 많고 아빠 난 노란색에 앉아야 해. 오늘은 초록색이야. 메리.
예쁘네. 저수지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항상 아빠가 하얀색 앉아.
그러게 아빠 파란색 앉을게.
아, 아니, 아빠는, 아빠는 주황색에 앉아요. 엄마가 제일 많아서 빨강, 아빠가 그 다음, 그래서 하지만 난 그 다음으로 나이 맞잖아. 아빠는 주황색에 앉아요. 빨간색에는 엄마만 앉을 수가 있어. 응, 재밌다.
언, 재밌어? 은우랑 아빠랑은 그네 타요.
안녕.
안녕, 은들은들.
야.
이야, 시원하다.
저기 뭐야, 예뻐.
오, 그러네.
이 땅에 엄마. 방구짜도 돼, 아빠나.
어, 껴도 돼.
응. 하나, 둘, 끼건다. 하나, 둘, 셋, 끼고.
찰칵! 찍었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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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정말 많은 유적물들이 있습니다. 옛날 성터 같아요. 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쁜 바다 보고 힐링해요.
유적지의 설명을 읽는 이 학년 오은채와 까불까불까부는 다섯 살 오은우.
이 유적지의 이름은 후에돈대라는 곳으로 적군을 물리치던 초소였어요. 강화도에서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왜구의 침략을 관찰할 수 있는 초소로서 지형은 낮고 여기에 포를 숨겨서 왜구를 물리치는 좋은 곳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
여기는 김포 맛집 라오샹하이.
아빠 내 키만 해.
이렇게 의자나 이 인테리어가 굉장히 독특하네요.
엄마, 엄마 내 키만 해.
라오샹하이에서 맛있게 먹고 갈게요.
너무 이상해, 아빠. 아, 아빠 나 이거 봐.
오, 이거는 불락짬뽕,
나 이거. 아빠 나 이거. 아, 아빠 나 봐.
탕수육과 짜장. 맛있게 먹을게요.
왜 난 찍고?
찍고 있어요.
아레레. 어, 이거 봐.
아보 고양이 아보 고양이 아보 고양이 아보 고양이 아보 고양이 아보.
잘했어요? 은채가 한번 보여주세요.
봐봐요.
어우!
뭐 할 거야? 나와봐. 언니 처음부터 찍어.
아빠 핸드폰 집어 던져버린 베이비 누구야?
안 되는 거 내가. 둘이 앉아 있어. 나도 찍고 싶은데 나도 뭐 대단한 거만 못 만들어서 저기 앉고 있으라니까. 나중에 언니가 알려줄게. 재밌는 거 진짜야. 진짜 언니 어 안 되는 거 좀 있다. 저기 있어. 언니가 만들어줄게.
거기 추워. <laughs> 에어컨 밑이라.
음, 시작하면
시작!
오늘은 제가 온라인 숙제로 아주 재밌는 숙제 했어요. 일단 인어, 인어공주 물고기 지나가서 <gasps> 이 물고기는 뭐지 해서 에? 왜? 왜요? 했는데 얘가 먹금먹금먹금 <laughs> 웃고 있고 히히 하고 진주, 조개, 미역, 불가사리 이렇게 했어요.
와, 물고기 진짜 잘 만들었다.
리모, 리모, 인어공주 뭐 어쩌고저쩌고 물고기 세번째 찬 에리얼 물결.
잘했어요. 한번 제대로 들어보세요. 사진 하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laughs>
합격.
착한 은우죠? 근데 은우가 실제 모습을 보고 싶어요?
네. 네. 으아.
<laughs> 알았나요?
<laughs> 아, 똑같아요. <laughs> 완전 어우는데요?
<laughs> 사탕 줘! 사탕 줘! 자, 그 다른 것, 다른 것도 있어요. 이건 고양인데 오늘 오늘가 또 제가 아까 물고기 하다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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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뭐, 나, 나도 인기가 많은데 뭐 나는 뭐 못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준 건데 고양이는 하트지만 우와
와, 입이 커졌네요.
진짜야, 진짜야 고양이. 진짜 고양이가 화가 나면 이렇게 돼요.
너무 잘 그렸다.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최고예요.